안녕, 난 일 학년. 오늘 내가 듣는 전공 과목을 소개해줄게.
발달의 이해와 교육은 발달심리학 이론에 대해서 배우는 전공 수업입니다. 신체, 인지, 심리, 사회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인간의 발달과 변화, 그리고 그 과정에 대해 이해하고 다양한 실제 사례를 분석하여 교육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발달의 이해와 교육 보고서의 주제는 발달상의 문제가 나타나는 실제 사례를 찾아 출처를 밝히고 그 사례의 창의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론만 접하다가 실제 사례를 분석하면서 이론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가능해졌습니다.
학교사회의 이해라는 수업은 학교 환경을 사회학적으로 이해하기 위해 학교의 사회적 구조와 기능에 대한 사회학적 탐구, 학교사회 내부에 이루어지는 사회학적 과정, 학교사회 구성원 간의 상호작용, 사회적 행동, 학생 개개인의 사회적 학습 과정에 미치는 학교사회의 영향에 대해 학습을 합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과제는 피그말리온 효과에 대해 사전조사를 하고 발표를 위해 피피티를 제작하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 나는 이 학년이야. 내가 듣는 전공 과목을 소개해줄게.
교실 평가와 학습 수업은 여러 유형의 학생들과 상황에 대해서 어떤 피드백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자기평가와 동료평가, 평가 인식과 관련된 논문들을 분석함으로써 교육평가에 대해서 공부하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평가와 관련된 논문을 분석하는 과제를 수행하였습니다. 예비 교사들의 평가 인식이 추후 교사가 되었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학급 경영은 학급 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 것인지 여러 이론을 적용해서 토론하고 발표하는 수업입니다. 임용 기출문제를 통해 학급 경영에서 배운 내용들을 적용하여 정리하고 발표하는 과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우들과 함께 토론할 예상 문제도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 난 삼 학년. 내가 듣는 과목을 소개해줄게.
교육과정의 이론과 실제는 교육과정, 프로그램, 컨텐츠 이해에 필수적인 주요 용어, 개념, 명제, 원리를 이해하는 과목입니다. 또한 교육과정을 분석하여 교육과정이나 콘텐츠를 개발하는 절차를 설명하고 구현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목입니다. 각자 복수 전공을 하고 있는 전공으로 조를 나누어 교육과정 문서와 교과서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재구성하여 단원 수준 수업 설계를 구성하는 과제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 난 사 학년. 내가 듣는 전공 과목을 소개해줄게.
보통 교육하면은 학교에서 배우는 교육만 생각을 하고 학교 이외에 졸업 후에 교육은 딱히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경향성이 짙습니다. 그러나 평생교육은 졸업을 하고 나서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혹은 직장에 은퇴하고도 다, 다방면으로 개인의 능력을 개발시킬 수 있는 다양한 교육적 측면을 다루는 과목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평생교육에 참여하는 이유와 또 참여하지 않는 이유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또 이와 관련된 다양한 학자들의 이론들을 종합해서 구성하는 단원의 발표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피티를 구성하고 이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학생들에게 또 교수님께 정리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과제를 하고 있었습니다.